네, 안녕하세요. 이민정입니다. 오늘 어, 김호영 씨 응원하러 왔는데요. 킹키부츠 굉장히 신나고 재밌는 뮤지컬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오늘 저는 이제 호영이 형을 호, 호영이 형의 초대를 받고 찾아뵙게 됐는데요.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 킹키부츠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킹키부츠를 준비하신 우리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정말 재밌게 보고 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킹키부츠 화이팅!
아, 예. 안녕하세요. 저는 김선호고요. 저 김호영 배우 응원하러 왔습니다. 아, 오늘 너무 잘할 거라고 믿고 너무 기대되네요. 네, 화이팅입니다.